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을 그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셨을 때에 다윗이 이 노래로 주님께 아뢰었다. 그는 이렇게 노래하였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구해 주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셨습니다. 죽음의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파멸의 파도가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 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낚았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주님께서 크게 노하시니 땅이 꿈틀거리고 흔들리며 하늘을 받친 산의 뿌리가 떨면서 뒤틀렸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고 그의 입에서 모든 것을 삼키는 불을 뿜어내시니 그에게서 숯덩이들이 불꽃을 튕기면서 달아올랐다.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실 때에 그 발 아래에는 짙은 구름이 깔려 있었다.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날아오셨다. 바람 날개를 타고 오셨다. 어둠으로 그 주위를 둘러서 장막을 만드시고 빗방울 머금은 먹구름과 짙은 구름으로 둘러서 장막을 만드셨다. 주님 앞에서는 광채가 빛나고 그 빛난 광채 속에서 이글거리는 숯덩이들이 쏟아졌다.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천둥 소리를 내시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목소리를 높이셨다. 주님께서 화살을 쏘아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번개를 번쩍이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셨다. 주님께서 꾸짖으실 때에 바다의 밑바닥이 모조리 드러나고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콧김을 내뿜으실 때에 땅의 기초도 모두 드러났다.
주님께서 높은 곳에서 손을 내밀어 나를 움켜 잡아주시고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셨다. 주님께서 원수들에게서, 나보다 더 강한 원수들에게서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살려주셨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원수들이 나에게 덤벼들었으나 주님께서는 오히려 내가 의지할 분이 되어주셨다. 이렇게 나를 좋아하시는 분이시기에 나를 넓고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나를 살려주셨다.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내려주시고 나의 손이 깨끗하다고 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보상해 주셨다. 진실로 나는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무슨 악한 일을 하여서 나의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도 아니하였다. 주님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지켰으며 주님의 모든 법규를 내가 버리지 아니하였다. 그 앞에서 나는 흠없이 살면서 죄 짓는 일이 없도록 나 스스로를 지켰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나에게 상을 주시며 주님의 눈앞에서 깨끗하게 보인다고 하여 나에게 상을 주셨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 자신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헤아리면서 찬양하고 고백하는 기도이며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다윗을 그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셨을 때에 라고 시작합니다. 다윗은 개인적인 원수 그리고 국가적인 원수가 많았죠. 그 원수들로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의 고백처럼 그 원수들이 자신을 공격하고 핍박하고 대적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다윗이 노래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은 바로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구원자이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자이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다윗을 원수의 손에서 건져 주셨다라고 고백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뿐만 아니라 내일도 함께 묵상할 사무엘하 이십이 장 전체 말씀에 보면 건져 주셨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구원자라고 하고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셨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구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높은 곳에서 손을 내밀어 나를 움켜 잡아 주시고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그 구원을 어떻게 베푸십니까? 건져 주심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시고 깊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에 우리를 건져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벗어날 수 없는 깊은 물과 수렁과 죄의 깊은 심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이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건짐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 주셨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 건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경험하였고 때마다 시마다 누렸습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압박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은 항상 구원의 손을 다윗에게 베푸셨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이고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해주시고 건져주시고 그분께 달려가면 피할 수 있고 또 안전을 보장받는 대상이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길 축복합니다. 다윗은 죽을 고비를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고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심으로 그를 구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돌아보건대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건져주시고 구해주시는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셨습니까? 다윗이 경험했던 그 죽음의 고비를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 이하의 말씀에 죽음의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파멸의 파도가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낚았다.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죽음의 물결, 파멸의 파도, 스올의 줄, 죽음의 덫이 자신을 덮쳐올 때에 그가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죽음의 물결, 파멸의 파도가 덮쳐올 때에, 그리고 깊은 그 죽음의 바다 속에 빠져들 때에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간절한 부르짖음과 고통의 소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은 허공에 맴돌다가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의 귀에 다다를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반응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눈을 감지 않습니까? 작은 행위이지만 단지 눈꺼풀이 떠있는 눈을 가리는 작은 행동이지만 거기에는 심오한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눈을 감는다는 것은 보이는 것을 내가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눈을 감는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정과 형편이 여러분을 엄습하고 깊은 나락으로 끌어들일 때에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것을 보면 낙심합니다. 보이는 것을 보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보이는 것에 우리의 중심이 오락가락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눈을 감으십시오. 눈을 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눈을 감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사정에 처하더라도 우리는 기도의 눈을 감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시월을 마지막, 시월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십일월 기대하면서 기도의 불길을 우리의 삶과 사역과 교회 가운데 활활 타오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의 눈을 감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형편에, 우리의 사정과 우리가 처한 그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환경에 우리의 눈이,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지 않고 기도의 눈을 감을 때에 우리를 향해 달려오는 죽음의 물결과 파멸의 파도가 여전하더라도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묵상하실 때에 두 가지 측면으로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을 보면 다윗은 나의 하나님, 나의 반석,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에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계속해서 드리십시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피할 바위이십니다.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그 측면에서 나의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나에게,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가, 나에게 상을 내려주시고 나에게 보상해 주시고 그래서 나에게 어떻게 행하시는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어떻게 건지시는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넓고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나를 살려주셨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에게 어떤 하나님, 나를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의 고백이 되시길 바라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는 이것입니다. 일 장 일 절에 시작되는 말씀, 주님께서. 그리고 계속해서 보시면 매 말씀을 읽을 때마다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처한 상황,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과 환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그 사정 가운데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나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회개의 자리에 나갔고 부르짖음의 자리에 나갔고 긍휼의 자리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인공은 다윗 같죠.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구원받고 건짐받고 은혜 누리고 기도 응답을 경험하는, 그러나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된 것처럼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셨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인생 모든 여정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읽으실 때에 주님께서 라는 단어를 밑줄 그으시고 확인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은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마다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나에게, 나를 통해서 나의 삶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건지시는 은혜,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은 나의 이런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주님, 내가 부르짖는, 내가 고백하는, 내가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목장과 연합교회 공동체가 기도의 불길을 높이 올려드리는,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고 기도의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고 이 연말이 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의 응답을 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후임 담임 목사님의 청빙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고백과 다윗의 기도와 다윗의 노래가 오늘 나의 기도이며 나의 간구이며 나의 부르짖음의 고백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피할 바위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시며 나의 산성, 나의 반석, 나의 영원한 요새이심을 고백하는 이 다윗의 기도와 간구와 고백. 아버지 하나님, 나를 도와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를 건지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나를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깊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나를 깊은 바다에서 건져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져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아버지 하나님의 고통 가운데서, 아픔 가운데서, 슬픔의 심연 가운데서도 건져주신 하나님, 그분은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를 살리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죽음의 물결 위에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깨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파멸의 파도가 나를 덮쳤을 때에, 스올이 자를 스스로 끌어들일 때에, 죽음의 덫이 나를 묶어 놓았을 때에도 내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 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나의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여, 우리의 모든 사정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모든 형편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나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나에게 찾아와 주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를 건지시고 나를 주님의 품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그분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영원한 반석이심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그 하나님의 선포가 나의 삶에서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나의 삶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구원자이신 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을 역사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다윗의 모든 삶의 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신 것처럼 나의 인생에, 나의 인생 여정 가운데, 나의 인생의 삶과 생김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의 주인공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셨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해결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이 시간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저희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님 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나와서 주님의 자리에 나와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무릎 꿇고 간구하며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라고 간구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손길을 베풀으시고 구원의 손길을 베풀으시고 치유의 손길을 베풀으셔서 주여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 전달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기도의 역사를 경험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기도의 기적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의 역사심을 구하며 주여 은혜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주여 은혜를 주시고 이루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연약한 공동체가, 우리 목장 공동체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기도의 눈을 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상황과 환경에 눈을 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향해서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눈을 감을 때에 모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믿음의 고백이며 믿음의 결단이며 주님의 선포임을 고백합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고 눈을 주를 주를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에 향해서 눈을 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눈을 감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눈을 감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눈을 감을 때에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내 능력으로 하지 않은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회개의 기도를 하게 하시고 회개의 눈을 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눈을 간구하고 주 앞에 나아갈 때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를 향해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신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사역과 섬김 현장과 목회 현장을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놀랍게 이루어가 주시고 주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간절한 기도의 삶을 가지고 간구하고 주 앞에 부르짖고 나갈 때 주님 우리 교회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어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후대들에게 아름다운 열매가 많이 맺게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을 보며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간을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지혜한 삶을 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심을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주 앞에 부르짖고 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나가는 주의 능력 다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렇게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이렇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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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영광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